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국내 유일무이 제균살균 특허 출원된 pet health 케어러 아베크입니다. 네, 오늘은 아베크에 대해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셨던 그 질문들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그럼 첫 번째 질문부터 가볼까요? 기존 제품들과 비교했을 때 가장 큰 차이점은 무엇인가요? 기존 제품들은 드라이 중심이기 때문에 살균 케어가 어려운 단점이 있습니다. 아베크 제품은 국내 유일 제균 살균에 대한 특허가 출원되어 있고 무엇보다 반려동물을 위해 수의사 및 전문가들의 공동 연구로 탄생된 제품입니다. 살균이 왜 필요한 거죠? 매년 심해지는 미세먼지와 각종 대기오염 때문에 걱정 많으시죠? 뉴스에서는 미세먼지가 심한 날 외출을 자제하라고 하지만 그렇다고 강아지 산책을 안 시킬 순 없잖아요. 반려동물의 털은 가늘어서 사람보다 100배 더 많은 미세먼지가 붙는데 매일 목욕시킬 수는 없고 그렇다고 방치하면 털에 묻은 오염원이라든지 미세먼지는 다 어디로 갈까요? 산책 후에 목욕시키면 안 되나요? 반려동물은 사람과 달라서 너무 자주 목욕시키거나 바짝 건조시키면 피부 질환이나 건조증이 발생되기 쉬운데 그걸 모르고 계속 목욕만 시키는 분들이 꽤 있어요. 반려동물은 보름에 한 번씩 목욕하고 주기적인 빗질과 통풍으로 관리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산책 후에는 티슈로 발만 닦고 15분간 아베크 케어로 털 속에 묻은 오염원을 털어내어 살균해 주시길 권하고 있습니다. 그럼 기존 제품들과 달리 살균 케어 기능이 있다고 하셨는데 어떤 기능이 있는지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크게 살균 건조와 살균 케어로 나뉘는데요. 살균 건조는 20분 일반 살균 건조와 15분 쾌속 살균 건조로 구분돼요. 그리고 살균 케어에는 총 4가지가 있는데 앞서 말씀드린 산책 후에 오염원을 털어내는 아베크 살균 케어, pet 용품 스타일러의 하우스 살균 케어, 반려동물 전용 냉방 기능 자연풍 살균 케어, 마지막으로 햇빛 살균 효과 무풍 살균 케어가 있습니다. 목욕 후 반려동물의 털이 잘 마르나요? 아베크는 수의사의 조언에 따라 70%의 수분 건조율을 유지하며 건조시켜요. 나머지 30%는 부드럽게 빗질하며 자연 건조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7kg 이하 반려동물이 사용 가능한데 몸무게를 모른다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사용 가능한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반려동물은 몸을 동그랗게 말거나 엎드려 있는 습성이 있어서 제품의 대각선을 기준으로 재면 됩니다. 반려동물의 코끝에서 엉덩이까지 길이를 쟀을 때 700mm가 넘지 않는지 확인해주세요. 자, 이제까지 대표적인 질문들을 받아왔는데요. 추가적으로 문의 주셨던 내용들도 간단하게 답변 드리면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든지 궁금한 사항들은 아베크 홈페이지를 통해 문의 주시면 실시간으로 확인해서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쇼호스트 안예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